안녕하세요. 이공계 아재입니다. 지난번 세 번째 강의에서 다중조건의 경우를 잠깐 언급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거 아니냐 하는 의견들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좀 담아내야 하니까 영상을 좀 자주 정지했다가 재생시키고 봐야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많은 내용을 담다 보니까 스마트폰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화면을 좀 넓게 잡아서요. 이번 시간에는 index 함수, match 함수, 그 다음에 논리값, 필터에서 간단한 팁 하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브이비에이에 대한 샘플은 제 블로그에 게시가 될 거고요. 블로그 주소는 유튜브에서 강의 영상을 클릭하면 밑에 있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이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원하는 부분을 먼저 보고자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원체 이중 삼중 섞여 있는 구조라 기본적인 함수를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index 함수요. index 함수 제가 여기 이렇게 사용법을 적어 놨으니까 봐보시고, 이제 index 함수의 특징이 있어요. 입력받은 위치, 그러니까 행이나 열이 되겠죠. 그 위치를 입력을 받고 찾아서 데이터를 내보내는 역할을 해주는 녀석이고요. 자, 여기 예로 들어놨습니다. 이렇게 참고할 범위가 있고요. 사용방법에서 옆에 적어놨는데 이거는 수식에서 제가 는만 빼놓고 복사를 해 놓은 겁니다. 보기 쉽게요. 그러니까 참조 범위에 대한 제이의 이서부터 아, 제이의 팔서부터 케이의 구까지 여기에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행, 두 번째 행의 두 번째 열, 자, 두 번째 열의 값을 가지고 오는 거니까 배가 되는 거죠. 그리고 match 함수, match 함수는 값을 입력을 받게 되면은요, 얘가 더 설명이 빠르겠죠? 자, 이렇게 사십일, 사십일이라는 값을 입력을 받아서 위치를 출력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십일이라는 값을 찾게 되면은 케이 삼, 케이 십육 이 영역이 되고요. 영역 안에서 사십일이라는 값을 찾으면은 그 위치를 공개를 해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위치를, 네 번째 행을 내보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논리값이라는 게 있는데요. 논리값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엑셀에서 지원을 해주는 기능인데, 수식 표출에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글자로 이렇게 치면 자동으로 대문자로 바뀌는데요. 이건 이제 true라는 거는 일을 뜻하고 false라는 게 있어요. true는 일을 나타내고요. false는 영을 나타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일이 적혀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이십팔, 에프 십팔 적혀 있지만 이 true하고 true하고 곱해준 거예요. 곱해줘서 이제 일이 나오는 건데, 만약에 한쪽이 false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이 되죠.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뭐 공부한 거 대략들 기억하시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and라는 조건이랑 비슷한 거죠. 일 곱하기 일은 일이 되고 일 곱하기 영은 영, 영 곱하기 일은 영, 뭐 그 다음이야 뭐 볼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런 논리적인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 엑셀에서 자동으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논리값이라 그래서요. 자, 다음 이제 배열 수식인데요. 자, 저기 제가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 저 배열 수식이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가만히 보시죠. 여기 지금 느낌표가 있는데 요거는 이엑스라는 시트에서 창조하겠다라는 뜻이 되고요. 창조 영역, 이 영역을 창조를 하는데 씨 삼십사에 있는 값이 있느냐, 이렇게 명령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배열 수식이라고 했는데 이에 이 값을 이렇게 하나만 주면은 얘는 셀값 하나만 줬으니까 이거는 배열 수식이 아니라 그냥 수식이 되겠죠. 자, 한 개인데 여기서는 한 개 이상, 두 개서부터 그 이상의 다수의 숫자가 걸려버리니까 배열이 되는 거고, 그래서 배열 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그 배열 수식 제가 저 써놓은 부분에 가만히 보시면은 씨 삼십사에 해당하는 값이 있느냐, 있으면은 얘는 일을 주게 되고요. true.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F의 삼십사라는 값이 이 범위 안에 있느냐, 있으면은 true. 곱하기 있죠? 곱하기 있으니까 위에서 제가 논리값 설명드렸지만, 그러니까 얘는 일이 나오겠죠. true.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index 가로가 있고요. 쉼표, 쉼표가 있죠. 자, 이거는 위에서 얘기 드렸던 대로 범위가 되고요. index라는 함수는 범위에다가 위치를 알려주면은 값을 출력을 한다고 했잖아요. 원하는 위치에. 함수의, 이 함수의 특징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아, match라는 함수가 가로 열고 닫고가 있지만, 아, 이 match라는 녀석이 값을 찾아서 index에서 위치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index에서 인수별로 볼 수가 있고, match라는 함수에서도 가로 열고 닫고 쉼표 쉼표가 있으니까 일이라는 값을 찾아라. 영 정확하게 범위는 이렇게 되니까 이 위치하고 이 위치하고 같이 있는 위치를 찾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강민지라는 친구가 있으면은 여기에 검색 조건 두 개를 넣어놨어요. 전공과 동아리 해서 제가 여기서 빼볼게요. 하나를. 자, 안 나오죠. 용활. 자, 이렇게 치면 이제 이중 조건에 대해서 검색이 돼요. 검색이 되고 이제 옆에 시트에 와서 검색 전자 asterisk 그, 아, asterisk 별이죠, 별표죠. 확인. 그리고 검색 농 별표 확인. 자, 이제 간단한 하나의 팁이었습니다. 삼 강에서도 소개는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다중 조건에 대해서 출력이 됐어요. 출력이 됐는데, 자, 이것도 역시 에프 삼십사 여기에서 지금 써져 있는 이 수식을 갖다가 는만 빼놓고 이렇게 표기를 해 놓은 건데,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일단은 장단점이 있어요. 브이룩업은 찾는 조건이 맨 왼쪽에 있지만 이와 같이 index match를 쓰면 찾는 건 찾는 위치가 어디 있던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다중 조건의 경우 index match가 브이룩업보다 낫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제 단점이라 그런다면은 첫째로 가독성 떨어지죠. 그리고 좀 써보신 분들은 요령 있게 쓰실 거예요. 아마 아, index 함수 있으니까 여기 가로 끊고 쉼표에서 끊고, 아, 그러면 여기 match라는 함수를 인수로 또 하나 들어갔구나 하고 금방 이렇게 요령 있게들 아실 거예요. 근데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이걸 알아보기에는 사실 너무 힘들어요. 그쵸? 이 참조 영역에 데이터가 늘게 되면은 또 영역을 수정을 해야 되고 또 다시 붙여넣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에서는 절대 참조까지는 지금 쓰질 않았는데 <laughs> 절대 참조까지 하면은 조금 더 알아보기가 힘들 거예요. 가독성이 확 떨어지죠, 그냥. 그리고 이제 강의는 거의 끝났지만 제 강의 중에서 실무자를 위한 강의 중 세 번째에서 세 가지 다중 조건을 다른 시트에서 검색해서 가져오는데 중복 데이터까지 가지고 오는 vba 코드에 대한 강의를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